안녕. <laughs> 월요일 아침이라 뭔가 새로운 마음이 들어서 화장을 좀 열심히 했습니다. 볼터치 너무 진하게 했나봐.
1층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저녁에 뭐 먹지? 빙글빙글빙글빙글 꼬꼬꼬. 누구 오셨다. 네, 안녕하세요. 어떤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뭐 어떤
이거 짧게 그냥 1, 2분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냉큼 또 사라지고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아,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셨나요?
아니요, 괜찮아요.
아, 아, 네네.
저한테만 얘기해 주셔도 돼요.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떡볶이 먹고 있는데 너무 민망해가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장을 나가고 있습니다. 출장이라고 하기엔 좀 외근 느낌이 강하고요. 좀 가까운 데 가서 조리실 위생 상태랑 영양 상태 점검하고 또 그거에 대해서 또 결과지를 추후에 드리고 조리원 선생님 영양교육까지 시켜드리는 그런 출장 업무예요. 이번 출장 중점은 조리실 전반적인 실태 보고 그 다음에 알레르기 관련해서 교육 미리 드려서 추후에 알레르기 아동이 좀 들어와도 알레르기 아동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게 이번 차수 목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알레르기 관련해서 선생님들 교육해드리고 또 기본적인 손 씻는 방법이라든지 그런 거 교육해드리고 손을 씻기 전과 손 씻기 후에 얼마나 손의 세균이 달라지는지 직접 세균도 측정해보고 이런 것도 교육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벌써 다 왔네요. <laughs> 출장 잘하고 올게요. 안녕.
벌써 1월 21일이네.
응. 좋아, 좋아.
아, 뭐 하나 더 해야 돼.
아, 이제 전시 그만해.
이게 뭐야? 다이소 거야?
아니요, 그거 어디지? 오피스 알파에서 샀어요.
상우 실제 글씨는 못 쓰는구나.
마음껏 쓰세요.
오랜만이다, 엄마.
무시.
스물.
<laughs> 무시.
펜 꺼내요.
편집 뭘로 해요?
어?
편집 뭘로 해요?
나 어플로 해.
어플로예요?
어.
와, 진짜 대단하다.
요새 어플 짱이야.
안 돼요.
진짜 좋아.
뭐, 아, 유료 써요?
8,800원만 내면 아주. 근데 8,800원 주고 사니까 완전 그 뒤로는 쭉 다 좋아. 종이 한 장만 주세요. 펜도 쓸게요.
글씨 안 쓰지 너무 오래.
난 이번에 작품 되게 간단하게 할 거야.
아, 코 간지러.
이렇게 조그만한 이렇게 알지?
자기 어때요? 그럼 소감이 어때요?
이렇게 그 글씨 뭐라고 하지?
네, 깔끔하네요.
글씨 쓸 수 있는 캔버스 그거에 그거 3개 사가지고 글씨 쓸 거야 그냥 쭉.
Black and white.
그냥 긴 글 쓸 거야.
크기는?
크기는 그냥 정사각형 한 요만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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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있잖아.
아, 그거 해가지고 세 개 붙이는 거?
그거 3개 붙이면 그 정도 크기는 허용?
어.
그 정도 괜찮지?
액자가 안 되면 좋겠는데.
액자?
어, 별로 안 했거든.
근데 나는 그냥 캔버스 나쁘지 않을 것 같았어. 글씨 써? 우범아 너 요새?
누나 그 수아 누나 전화 받아요?
뭐, 써줄 일 있을 때 써요.
써줄 일이었어.
써줄 일 있을 때.
수업 뭐 30분 후에 온다고?
억지로.
30분 걸린댔어.
그렇네. 그쵸.
긴 글 좀 쓰고 싶다.
그럴 땐 애국까지.
동해물과. 그렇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애국심. 아, 대시.
애국빌러.
우범아 너 언제 끝나 그거?
몇 년 하지 않아?
내년 4월이요.
어?
너, 야 많이 했다 야.
내년 4월 올해 시작이지 <laughs> 지금.
반절 지났, 반절 지났습니다.
내년 4월이면은
1년 반 남, 1년 4개월?
야 이번 년 다 갔어. 다 끝나. 다 끝났어.
끝났다.
어.
1년 반이면 거의 일반 군인 수준인데 약간 이제 막 입대하고서 지금 약간 이제 일병 달았다.
얘네 길잖아.
일병 정도 달았다.
내가
야, 우범이는 뭐해? 아, 우범이래.
광희보다
누구지?
한중이?
한중이?
한중이는 뭐해?
한중이요.
한중이도 남원에
그냥 남원에 있지 뭐.
한중이 남원에 있죠.
있겠지.
어.
남은 그 자체.
남원을 탈출하지 못하고.
그치. 이몽룡 그 자체지.
내가 광희보다 2주 먼저 훈련소 들어갔는데 광희는 전역했더라고요.
근데 광희보다 늦게.
광희 훈련소에서 봤는데
아 진짜?
급하게 도망가더만.
훈련소에서 봤어?
네.
아, 진짜?
교회에서 나오더라고요.
오, 대박. 인연이 있네, 나름.
그렇게 못 쓰나 글씨? 그 정도까지 아닌 것 같은데? 나 요즘 펜글씨 연습하고 있단 말이야.
잘 써.
광희는 왠지 느낌이 엄청 빨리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못 쓰고 잘 쓰고 어딨어.
있긴 하지.
있긴 해.
동의.
식스맨으로 해서 군대 갔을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이동이?
식스맨?
그때 무한도전 식스맨
나도 어보감 하려다 참았어. 그만해.
어복용 해주라.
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바로 군대 갔잖아요.
일정만 합시다.
안 포장했어?
지금 오늘 글씨 모임 좀 일찍 마치고 저는 좀 먼저 나왔어요. 조카가 아프다 그래가지고 좀 마트에서 보리차 하나 사갈까 해가지고 마트 들렸다가 가는 길입니다. 손이 조카를 못 만질 손이에요. 손이 엄청 더럽죠? 제가 글씨 쓸 때 좀 손 이렇게 잡는 게 안 좋아가지고 손이 진짜 금방 엄청 더러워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 잡는 방식이 약간 잘못됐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손이 이렇게 더러워졌습니다. 마치 글씨 한 200장 쓰고 온 비주얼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laughs> 피곤하긴 해도 그래도 이렇게 좀 글씨 쓰고 나름의 취미생활 하고 오면 좀 기분이 상쾌해요. 안녕. BGC 뿌링클 시켰어요. 뿌링클 진짜 저 한 3, 4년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뭔가 그때 먹었을 때 별로인 것 같아가지고 그 뒤로 쭉 안 먹었거든요. 근데 요새 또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오늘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뿌링뿌링 소스예요. 맛있다. 근데 그때 제가 왜 맛없게 먹었는지 약간 알 것 같긴 한 게, 그러니까 한 마리를 다 먹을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양념이 너무 강해서 한 마리 다 먹기엔 약간 벅찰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을 수 있도록 나에게 허락된 이 시간과 이 금전과 <laughs> 예전에는 나 하나를 위해 치킨 한 마리를 시켜서 먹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사치스러운 일이었는데 엄마 돈 아니고는 그렇게 못했는데 지금은 아, 내가 먹고 싶은데 치킨 한 마리 사서 먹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laughs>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치킨을 혼자서 사 먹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29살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진짜 29살 된 보람이 있다. 아니, 나는 29쯤 되면 진짜 엄청난 그 29쯤 되면 엄청난 어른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29이나 19이나 <laughs> 생각하는 거 다 똑같고 그냥 하기 싫은 것도 똑같고 학교 가기 싫은 것처럼 회사 가기 싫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남들이 보기에는 안 그런가 봐요. 저 진짜 최근 들어서 무슨 약간 소개팅 같은 자리는 그래도 이제 들어왔는데 최근 들어서 선자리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모님 통해서 이렇게 해서 선자리가 들어오는 거 보고 저 진짜 충격받았잖아요. 내가 선이 들어올 수 있는 나이라는 걸 인식을 진짜 못했거든요. 그래서 거절을 했는데 아, 내가 그럴 수 있는 나이구나. 그러니까 이제는 선을 떠나서 그러니까 소개시켜준다는 분도 예전에는 친구들이 막 야, 남자, 남소, 남소 막 이랬는데 지금은 어른들이 와가지고 괜찮은 저잘세 내 사돈의 팔촌에 누가 이렇게 있는데 한번 만나보지 않겠는가 뭐 이런 제안이 더 많아가지고 되게 내가 좀 그래요. 아, 내가 그런 나이구나 싶은 게 조금 신기반기한 것 같아요. 나이를 29이면 진짜 꽉 찼죠. 많이 먹었죠. 언제 그렇게 먹었대? 아, 정말. 고등학교 졸업한 지 10년 된 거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랑 최근에 막 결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너무 막 복잡한 거예요, 그런 게. 그래서 엄마 나 혼자 살고 싶어. 엄마 나 이런 게 결혼이라면 난 혼자 살 테야. 근데 엄마도 그래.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laughs> 이럴 정도로 뭐 여자라서 결혼이 희생이 돼서 뭐 혼자 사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 남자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여자든 남자든 어쨌든 결혼이라는 건 책임감이 생겨야 되는 거고 한 가정을 책임지는 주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어려운 거잖아요. 책임감이 필요한 거라. 그렇게 어려운 걸 내가 할 수 있을까? 내 정신 연령은 19인데. 그래서 엄마랑 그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내가 과연 나의 누리던 것들을 포기하고 어떤 가정을 차릴 정도의 책임감 있는 사람일까? 나는 그 정도 능력이 되는 사람일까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냥 지금은 29살이 돼서 내가 이 치킨 한 마리를 시켜 먹었다는 것 자체에 만족을 하는데 나는 더 어려운 걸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일단 오늘 저녁은 이 치킨 한 마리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책임질만해. 안녕.